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하수의 하수예요. 오늘은 감독을 맡아주신 제 친구예요. 그리고 제 친구가 한 명 더 왔는데요. 자, 유니님이라고 하시는데 유니 왜요 왜요?
야! <laughs> 야, 야, 하지마, 하지마.
아니에요? 아, 네. 혼났어요. 혼났어요, 친구한테. 원래 제가 더 힘이 센데 유튜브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자, 여기 제가 그 슬라임 카페에서 만들어 온 슬라임이 있어요. 이건 야광 슬라임.
저는 이거 올렸다면서요.
네. 근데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제가 하시는 거잖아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이건 야광 슬라임, 이거는 눈꽃 슬라임, 이거는 버터 슬라임인가? 어쨌든 있었어요.
나도 만지고 싶어.
아, 이분은 왜 이러세요?
방송 중간에 끼어들지 마세요.
아, 얘기하고 있는데 끼어드시면 어떡해요. 야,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알겠어요.
여러분, 얼사운드 잘 안 나네. 그죠? 지금 기포를 빼고 있어서.
야광 슬라임인가요?
네, 이거 저거 불 좀 꺼주세요.
오. 아.
이불도 꺼야 되지 않나요?
쓰리, 투, 원, 고! 됐습니다.
오,
반짝반짝. 신기하죠?
와우, 예쁘네요.
반짝반짝.
예쁘다, 예쁘다.
그럼 다시 불 켤까요?
네, 다시 하나, 둘, 셋, 짠! 네, 켜졌습니다. <laughs>
아니, 저는 왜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죠?
금방 네 얼굴 나올 뻔했어. 네가 이렇게.
자, 다음. 다음은 이 눈꽃 슬라임 만져볼게요.
왜 이렇게 짧죠? 소개하는 게?
얘는 기포 빼고 있는 중이라서 못 만진다니까요.
아.
짠.
아니, 왜 꼭 그렇게 두드려야 하죠?
제 취향인데요? 왜, 왜, 님이 상관하시죠? <laughs>
<laughs>
맞아요.
그럼 지금은 슬라임은 이거 세 개밖에 없나요?
네. 나머지 슬라임도 있었는데 엄마가 다 버리라고 해서 다 버렸습니다.
그럼 이건 뭔가요?
제가 제조한 슬라임도 하나 있었어요.
그럼 이건 뭔가요?
아, 그거 예전에 엄마 몰래 숨겨놓은 거예요.
오, 근데 이거 느낌이 아주 안 좋을 것 같네요.
네, 아주 안 좋아요. 그리고 손에 반짝이가 너무 묻어가지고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어, 그냥 버리시, 버리, 버립시다, 오늘.
네, 오늘 버립시다. 영상 끝나고 저희가 버리도록 할게요. 아, 근데 이거 예?
공개 한 번만 합시다.
뭐, 뭐 공개해달라고요?
<laughs> 저거요.
<laughs> 이거 공개하겠습니다.
아니에요! 공개하지 마세요! 아니에요!
제 시청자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조금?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그냥
네.
<laughs>
한번 공개를 해보세요.
저번에 예전에 슬라임랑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이거 액괴 영상 다 찍고 우리 구관, 종이 구관 영상도 하나 찍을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럽시다.
저희끼리 만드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근데 어, 하수님이랑 저만 만드는 거예요.
이거는 손에 안 묻어요.
아, 그럼 저는 또 감독해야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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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가요?
<laughs> 죄송해요. 이거 좀 이따 편집도 해야 되는데 편집도 해줬, 아니, 해주는 게 아니라 같이 합시다, 편집은.
네, 알겠습니다.
편집에다가 자막이나 그런 것도 넣어야 되거든요.
자막을 왜 또 해요?
예?
취향이시겠죠?
<laughs> 아니 전에 전에 유튜브에서 안 듣잖아.
아, 그거 무슨 전 거도 했었어요.
안 했었는데요?
이거 손에 다 묻어.
아, 지금 슬라임을 던져버려가지고요.
그래서 던져. 아, 굳었어. 이거는 반짝이 다 가득 묻어가지고 그냥 버리도록 할게요.
아, 공개하지 않고 그냥 둘 다 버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거
자, 그럼
예.
토핑들은 다 뭔가요?
그 토핑들은 저번에 사온 건데요. 토핑, 토핑도 공개할게요.
예쁘네요, 토핑이.
짠! 여기 토핑들 잔뜩 있는데 이건 뒤에 짠!
뒤에 한번 보여주세요.
어, <laughs> 너무 많아.
반짝이, <laughs> 반짝이 잔뜩
어, 너무 많아.
<laughs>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들어요.
오,
여러분 이거 되게 예쁘죠? 짠!
제가 이제부터 이제 방을, 이제 방을 다 공개를 하겠습니다. 하수의 방을.
예?
아,
아니야! 하지마! 하지 마세요! 제가 좀 이따 공개하겠습니다.
알겠어요.
제가.
뭐를 공개하나요?
<laughs>
하수 방을 공개한대요. 제 방을. 짠! 이건 마카롱.
어, 귀엽다.
귀여워요.
또 하나 주세요.
안 돼요.
보일래요.
네, 네 개밖에 없는.
에잉.
안녕히 계세요.
이거 진짜 뭐.
저는 이만 퇴장합니다. 쇽. 퇴장.
근데 이거 느낌 진짜 좋다. 몰래 만지고 있는 중.
이제 이거는 스펀지가 있고요. 몰래 만지고 있는 중이라고 다 말하면 들키는데요. 어차피 만지고 있는 거, 그리고 어차피 몰래 만진 게 아니라 만지고 있는 거 다 알아요.
예, 소리, 예, 소리를 한번 내볼래.
뭐 소리네?
샥.
내놔. 입 벌리고 침범.
조용하세요.
아, 알겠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조용하세요. 조용하세요.
손 대, 손
알겠어, 미안해.
저기요, 조용,
아, 미안해, 미안해.
대.
조용하세요. 소리가 전혀 안 납니다, 이건.
이번에는 자, 이거 내버려 주시고.
아니, 근데 전 유튜브에서는 자막을 안 올렸는데.
버터 슬라임. 아, 각자의 취향입니다. 그만하세요.
전 유튜브 없다고요. 말하지 마세요.
네. <laughs>
안 그래도 삼십 명이었는데 지금 다 로그아웃 돼가지고 어, 서러워 죽겠는데.
지금 몇 명인데요?
예?
네 명임.
뭐라고요?
<laughs> 지금 몇 명인데요, 구독자?
빵명이요.
에?
시청자 수도 없어요.
진짜요? 하잉.
근데 왜 올리시는 거예요?
조회수도 없어요?
조회수는
조회수가 시청자 수죠. 아니 이분은 유튜브를
아.
오,
아니, 저 영상 하나도 안 찍었습니다.
유튜브를
이거 한번 꺼내서 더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네, 잠시만요.
근데 밑에
근데, 아.
밑에 오도독 진주가 잔뜩 있는데 꺼내볼게요.
네, 느낌이 안 좋지만 한번 꺼내보세요. 아, 느낌이 좋습니다.
느낌이 안 좋다고는 말하지 않는데? <laughs> 느낌이 안 좋다고는 안 했고.
오도독 찐주만 느낌이 안 좋다는 거 아닌가요?
어, 어, 이거 뭐야?
<laughs> 저도 만져볼래요.
이거 뭐지?
야. 와, 완전
네, 보세요.
이거
쫀득해.
여러분, 여러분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자, 이제부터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
여보드? 네, 알겠습니다.
아니, 이거 여기 오, 오도, 아니, 오도독 진주 있잖아요.
제가 훔쳐가도록 하겠습니다. 쓱. <laughs> 네.
네.
이거를 다 분리해야 돼요, 따로. 그러니까
아, 네?
저기요, 가방 내려놓으세요.
따로 분리해.
이...
가방 내려놓으시고 잠바 좀 벗으시고 잠바 벗고.
아. 아, 알겠어요, 진짜.
팔도 걷으세요.
아, 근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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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전 안 걷어도 돼요.
팔 못. 아, 지금 제 친구는 그, 그 뭐, 그 뭐지?
야.
일이 네.
팔에 상처가 나 있어서.
아니, 살에 상처가 나 있는 게 아니라 그, 이 친구는 그, 이름이 뭐였, 아, 저 생각이 있습니다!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알겠어요.
그, 이 친구는 그, 그 뭐였더라, 이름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뭐 있어가지고, 저도 뭔지는, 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뭐가 있어가지고,
팔에 팔에 사고 때문에 이게 좀 이,
사고 안 났어.
사고 안 났어요.
흉기 때문에 흉기 때문에
사고
사고 안 났다고!
살짝
안 났어요. 갑자기 살인사고 같은 걸로 바꾸지 마요.
<laughs>
<laughs> 이제 그, 그 이름을 까먹었는데, 일단은, 그, 뭔지, 뭐, 뭔지 있기 때문에
뭐 이 때문에 일이 있어가지고 팔을 못 걷는다고 하셨거든요.
보여주기가
근데요.
엄마가 걷지 말라고 하셨나요?
싫대요.
네.
아니요?
유튜브 찍을 땐 걷지 말라고 했어요.
왜요?
아, 그런가요?
근데 이거 완전 콩콩이 느낌 좋다.
근데, 아니, 알았으니까 오도독 진주 좀 빼자고요.
오독진주 여기 살 좀 빼주세요. 아, 살이 아니라
아니 이 친구가 저번에 우리 반 회장이어가지고 제가 말을 못, 제가 말을 꼭 들어야
아니, 그냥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그냥.
스케일이 좀 크거든요, 이 친구가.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니, 이 친구 나를 깡패로 만드시네, 이 친구는.
네, 여기 <laughs> 국민 깡패.
아, 내가 무슨 일진이에요?
참고로, 참고로 삼 학년 삼 반입니다.
제가 역강인 줄 알아요?
<laughs> 네, 역강.
예, 여자 깡패예요, 제가?
네.
이걸로 한대 맞아보라?
아, 야, 저, 아, 역강 진짜 역강 분들 많았어요.
아, 저도 역강입니다.
네, 얘도 역강이고.
야, 얘는 아니야. 얘 나보다 힘 약해.
아, 그래? 한번 겨뤄봐.
좋아, 좋아, 겨뤄봐, 겨뤄봐.
응, 알았어.
겨뤄보면 죽어.
<laughs> 아, 이 친구 내가 못 이긴다니까요.
둘 다 저한테 못 이겨요, 근데 문제는.
근데 근데 둘 제가 둘보다 키가 더 커요.
근데 이건 뭔가요?
전 백사십오 좀 넘어요.
그거요? 그것도 다른 비즈예요.
이거 빼주세요, 좀.
아니, 이건 안 빼도 돼요.
너 닉네임 뭐야?
닉네임 저도 모르는데요.
그냥 친구예요. 그냥 친구.
아, 친구입니까?
그냥 친구예요. 네, 그냥 친구예요.
어, 여기 오도독 슬라임 만들어주고 있어.
그러면 사이 친구라고 할까요? 친구 사이?
친구 사이.
친사, 친사.
그러니까 친사님.
저는 닉네임이 이미 있는데.
예, 이분은
닉네임이 무엇입니까? 공개하겠습니다.
네, 공개하겠습니다.
유, 유, 유니콘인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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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유니, 유니!
유니콘이었어요.
그냥 유니.
아, 윤이었군요. 근데 그 제 이름이 유나스고.
근데 이거 방송인데요. 말투가 너무 거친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어차피 유튜브인데.
여러분 있잖아요.
쿨하게 인정함.
여러분 있잖아요.
네.
그 저랑 이 친구랑 종이 인형을 만들거든요. 종이 구체 만들기 인형.
네.
네.
근데 그거를 근데 그거를 이름 이름을 뭐라 했는지 알아요?
종구.
은하수에 빠진 유니콘.
네, 맞아요.
그걸로 했었는데 이 친구가
실격당했습니다.
이 친구가 다이아손입니다. 저는 무슨 손인 줄 아세요? 똥손입니다. 똥손보다 더한 설사손입니다. 설사손입니다.
어, 방송에서 그런 거 좀 하지 마세요.
설사손.
모자이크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에, 모자이크 처리할 거예요. 그 삐 그거 있잖아요.
편집할 때도.
편집할 때 그 삐 이거 할 거예요.
정말요?
네.
근데 편집기 못 쓰세요?
편집기 쓸 수 있습니다. 아까 저한테 편집을 도와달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편집기 못 쓰시냐고요? 저는 키네마스터를 쓰는데.
이거 말아주실래?
안녕하세요.
여기 오도독 슬라임.
이걸로 맞아본 적 없죠?
네.
맞아볼래요?
맞으면 학폭이에요.
아, 학폭이에요? 저도 학폭으로 신고할까요, 그러면?
왜요?
그냥요.
<laughs> 왜요?
말투, 말투.
말투 때문에요. 여러분, 자,
와우.
이걸로 가래떡을 한번 연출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잠깐만요. 조용히 해보세요. 조용히 하시라고, 조용히 하시라고요.
잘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거 딸깍딸깍딸깍 소리 좀 내지 마시고.
의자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laughs> 건드려.
어, 건드리면 안 됩니다.
예.
너무 요새 스트레스가 많으셔가지고 카메라를 막 때리고.
스트레스는 많죠. 남자애들 맨날 놀려가지고 이걸로 쥐어 패고 싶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때릴 때도 함께, 잘 때도 함께, 방에서도 함께입니까? 슬라임과는? 어, 마카롱이 들어가 있네.
절대는 마카롱 여기 하나 들어있어요. 여러분 조용히 해보세요. 아니,
근데 이거 클라우드 슬라임이 안 좋은 게 바품이 안 됩니다.
클라우드 슬라임 아니에요. 눈꽃 슬라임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아, 왜 자꾸 건드리세요?
맞아보세요. 진짜 오도독 김주로 맞아보고 싶어요?
저 지금 물, 물을 쓰려고 했는데 물. 그리고 레를 쓰려고 했는데.
저기요. 저기요. 닉네임을 정합시다, 오늘.
저는 닉네임 있고 이분도 닉네임 있고 이분만 닉네임 없어요.
닉네임이 뭡니까?
은하수요.
은하수입니까? 아, 은하수님.
네. 네, 은하수예요.
근데 하수입니다.
이제부터 그거.
하수, 하수.
네, 하수예요. 그리고 이제부터 아니 그거 좀 하라고.
하수구?
알겠어요, 진짜.
이 그 우리 이제부터 영상 찍을 때는 닉네임으로 말합시다.
네.
이름 말고.
저는 닉네임이 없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사친이요, 사친.
네? <laughs>
사치, 사치, 사치.
아, 그냥 실친!
사친이요?
실친.
실친! 실제 친구!
어, 실친 좋다, 실친 좋다.
실친이, 실친이 원래 유튜브 실시간에서 그 실친이라고, 실제 친구라고 이제 진짜 우리가 아는 사이, 진짜 우리가 우리 얼굴을 보고 우리 같이 놀았던 그런, 그런
맞아, 맞아, 맞아. 유튜브에, 유튜브에서 실친이라고 하잖아. 맞아. 실제 친구 줄임말. 응.
그,
거를.
저는 참고로 일 학년 때부터 같은
근데,
네, 일 학년 때부터 지금 일, 이, 삼 다 같은 반이었어요.
친구였습니다. <laughs>
근데요, 여기 조용, 조용히 하셔야 돼요. 왜냐면요.
예.
이것도 모자이크 처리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요.
왜요?
저희는 얼굴 공개를 안 합니다.
예, 안 해요. 왜요?
근데 왜 실친이라고 이름을 하죠?
해야죠.
아니, 얼굴 공개 안 해도 우리끼리는 알잖아요.
얼굴도 모르는데.
그러니까 실친이지.
근데 왜 저만 닉네임이 실친인가요?
진짜 맞아볼래요?
아니, 얘도 안, 얘도 만지잖아.
얘는 지금 저한테 허락을 받고 만지고 있고.
저 이거 만질게.
안 돼요, 안 돼요.
아, 왜?
그리고 방금 말투 어땠는 줄 알아요? 저 이거 만질게. <laughs> 저 이거 만질게요도 아니고 나 이거
저, 저 이거
저 이거,
만질게.
만질게.
나,
여러분, 여러분 들어보세요. <laughs> 저, 야, 여러분, 들어, 여러분 들어보세요.
저 이거 만질게. 저기요, 지금 시청자분들이 아주 지금 화나 계십니다.
어, 마카롱이다.
여러분 들어보실래요?
왜냐면 자꾸 웃으셔가지고.
여러분 봐보세요.
네 개 하나 더, 하나 더 추가합니다.
지금 이, 이 유니, 아니 그건 일부러 넣은 거예요.
아, 왜요?
지금 이분 있잖아요.
윤이라고요.
이분 유니님이
<laughs>
유니님이 요새
유니님이 저 이거 만질 저 이거
저 이거 만져도 되나?
보기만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아니, 보기만 한다면서 왜 만져요?
저 이거 만져도 돼?
아, 보기만 할게요.
이분이 지금 유니님이 저 이거 만질게요도 아니고 이거 만질게도 저 이거 만질게도 아니고 이거 만질게도 아니고 저 이거 만질게.
유니님이 저 이거 만질게.
저 이거 만질 게는 뭐예요?
그러면은 저 이거 만질게요.
안 돼요.
제발요.
저 만질게요, 이거.
안 돼요. 잠시만요.
저도 좀 해주세요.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저
조용히 해주실래요? 좀?
조금만 떼어주세요.
조금만요.
안 돼요.
왜요?
안 되니까요.
공손한 두 손.
여기서 난 주선.
공손한 두 손 공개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 저는 그럼 오도독 슬라임 한번 만지고 있을게요.
저기요. 오도독 슬라임.
저 오도독 슬라임 만지고 싶습니다.
저도 좀만 주세요.
이거 말고 오도독 슬라임 <clears throat>
안 돼요. 왜요? 애교 부릴수록 더 안 줄 거예요.
저 주세요. 좀만 주세요.
안 돼요.
빌려주세요.
거칠기만 하세요.
안 돼요.
왜요? <laughs>
왜냐면 애, 애교, 애교로 하면 안 빌려준다
거칠게 말해야 빌려줄지도 몰라요.
나 이거 빌려주세요.
그랬으니까. 귀엽습니다. 하지 마세요, 그렇게.
귀엽습니다. 하지 마세요. 몸짓도 하지 마세요.
나 이거 빌려줘!
<laughs> 아, 이거 뭐라?
해보세요, 자, 해보세요. 나 이거 빌렸다! 이거 해봐요.
나 이거 빌려줘.
아니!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하라고요?
여러분, 여러분, 잠깐 조용히 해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거 기포 소리 되게 많이 나는 거 알아요. 저, 제, 기포 소리 되게 많이 나는 방법
<laughs>
저 좀만 만져볼래요.
알아요. 안 돼요.
아, 왜요?
그럴수록 안 드릴 거예요.
그러면 달리기 운동장 세 바퀴 뛰고 오세요.
네, 주세요, 그럼.
주세요.
갔다 오면 줄게요.
아, 진짜 이 친구.
여러분, 조용히 해보세요.
만만치 않은 상대.
진짜 조용히 해요. 진짜. 여러분, 잘 안 돼. 여러분!
아, 저 좀만 만져봅시다.
어, 오도독 슬라임도 넣어야 돼요.
오도독 슬라임 안 돼요! 넣지 말아요. <laughs> 넣지 말아요.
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큰
<laughs>
일, 일부러 빼놓은 건데요.
실수를 했군요. 죄송합니다.
실수.
이분이 진짜 약간 정신이 약간 그런가 봐요.
아, 야, 아니야.
전 그럼 이거 만지고 있을 거예요.
진짜.
아니, 이거를 밑에다 넣고 이걸 올리고 굳이 안 깔아도 돼요.
아, 이거 밑에 깔 거면 제가 깔아드릴게요.
어차피 좀 시간이 지나면 다 흐르면서.
알겠습니다. 가라앉아요?
보기, 보기만 할게요.
그럴수록 저는 더 안 좋을 겁니다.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자, 벌써 십사 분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네, 이것만 할게요. 여러분, 이거 만질게요 그냥. 으...
오.
근데 왜 기포가 많으면 안 좋나요?
기포가 많으면은 투명하지가 않아요. 오호.
근데 투명하면 예쁘죠. 우리한테는, 슬라임한테는 전혀 안 좋은 병 같은 거, 기포.
그 아토피 같은?
어.
그런 겁니다.
어, 그런 겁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갑자기 생각나는데 그 제 친구 중에 어떤 친구가 그 손등에 아토피가 심하게 나 있어요. 그래가지고 집에서 약을 처방하고 있다고 했나?
네, 그런, 그런 것 같아요.
유니님이, 유니님이 더 잘하셔요. 유니님, 유니님의 완전 베프예요.
유니님 베프래요.
네, 제 베푼데요.
영혼 베프예요.
네, 영원 베푼데요.
영혼 베프.
제가 지금 유치원? 아니다. 세 살부터 알아왔던 친구니까. 아, 진짜 세 살이에요.
아니요, 태어날 때부터 알았잖아요. 태어날 때부터.
아, 진짜, 진짜 세 살 때부터예요.
아니, 태어날 때부터 알았잖아요.
아, 세 살 때부터라고요.
태어날 때부터 했잖아요.
본인이 세 살 때부터라고 하셨으니까 믿으셔야 돼요.
아니, 저 태어날 때부터 저 영혼 친구인데 태어날 때부터 했어요, 저.
여기 야광 슬라임 더 추가요?
여러분, 조용히 해보세요.
야광 슬라임은 냄새가 파인애플 냄새인가요?
아니요, 메론 냄새인데요, 메론.
근데 파인애플 같은데?
아, 메론이요?
메론이에요?
여러분, 조용히 해보세요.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는데요?
아니 좀 이따 할 거라서 좀 조용히 해달라고요.
알겠어요.
이거 화면에 아니 지금 <laughs> 조용히 해보세요 여러분.
<laughs> 반지로 해드렸습니다. 유...
진짜 이번에 조용히 해보세요.
하수님에게
이번에 왜 이러지?
기포 소리가 아주 대단하군요.
아니 근데 대단하면 그냥 대단하다고 할 것이지.
대박 대박.
이, 이 친구는 무슨 장기자랑 짝짝짝짝 거리면서.
아니, 나한테 왜 그러냐고요.
맞아요. 왜 이...
그리고 저한테도 아니고 나한테 왜 이러냐고요. <laughs> 이건 또 뭐예요? 신조어예요?
본명 밝힙니다.
본명 밝혀요?
네.
제, 제 이름 밝히지 마요. 밝히면 걸린당했다가.
저는 이름을 밝히겠습니다.
네, 이, 이 집 친구는 염지원이라고 피디를 맡은, 피디를 맡은 사람이고요.
네, 염지원. <laughs>
이분은 제,
하지 마세요.
저는 할 겁니다.
아, 분명 공개하라고요.
바로 그냥 성만 알려드리겠습니다.
난 하지 마.
성만 이씨입니다.
성은 이씨입니다.
이씨.
이씨. 그래서 이순신이 이제 조상이에요.
이순신이 조장이라고 막
이순신 아니야. 세종대왕이야.
어?
응.
이순신, 아니, 이순신도 맞아.
아니야, 세종대왕이야. 세종대왕 진짜.
이순신도 이씨인데.
아니 아니 근데 세종대왕이 병, 본명이 이도야.
세종대왕 님도 아니고 세종대왕?
세종대왕님이
이분은 진짜 이 잔단이 씨.
세종대왕님이 본명이 이도야.
예.
이도.
네, 알아요. 누가 모르는 줄 알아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진짜요?
진짜 이도야, 근데.
이도야?
아니요, 진짜 이도예요.
믿음이 안 갑니다.
진짜 이도예요.
저기 역사책 보실래요?
아니요, 안 볼래요. 전 책 보는 거 질색입니다.
우리 할아버지가 십오 대 십오 대 세종대왕의 조상입니다.
할아버지의 십오 대 세종대왕은 뭐예요?
세종대왕의 조상이면요. 세종대왕의 할아버지인가요?
아니 아니야.
아니면 아버지인가요?
세종대왕이 세종대왕이 저희
네.
저기요.
할아버지의 십오 대 조상입니다.
하수님, 얼굴이 나올 뻔했습니다. 조심하세요.
아, 그래요?
<laughs>
아, 근데 피디님이 조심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원래?
맞아요. 피디가 조심하셔야죠.
저 카메라 건드린 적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건들, 아니, 피디면은 건드리셔야죠. <laughs> 카메라 감독 할래요? 그냥 카메라 감독?
그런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자기 역할 아니라고 막 저한테 또, 저한테 또 맡기는.
그럼 제, 그럼 제가 피디 할게요.
아니, 지금
그러면은, 지원, 그거, 실친님이 이거 만드시고, 지훈님은, 아, 지훈님이.
제가, 저도 한번 진행을 해보고 싶어요.
저는 분, 분매입니다. 분매.
아, 맞다.
유니님, 유니님.
윤희님, 지금 잠깐 말이 헛나왔는데 모자이크 처리할게요. 좀 이따가. 편집할 때. <laughs> 자막에다가 이 친구 이름 땡땡땡인데요. 절대 말하지 말라 그래도 말 안 해줍니다. 라고 쳐볼까?
야, 하지 마라잉.
사투리 나왔어. 사투리 나왔어.
자, 그러면 이제 종이 고, 곧 있다가 종이 구간을 할 거니까 이제 정리하시죠.
예. 종이 구간. 저 종이 구간에 뭐라 들었는 줄 알아요?
종이구간.
종이 구간.
아니 아니 아니. 전 종이 좀 이따가 종이 좀 이따가 종이 칠 거니까. <laughs>
종이를 왜 칩니까? 타투를 치는 것도 아니고 종이?
아니, 종 종을 칠 거니까 아니라고 들었어요.
아! Oh my god!
아까
왜?
이게 떨어졌어요.
빠졌습니까?
와. 여러분 이제 이거 끄고 좀 이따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거, 이거,
들어오겠습니다.
안녕!
이거, 이게 날 거예요. 이게 날 거예요.